2025년 3월 16일 일용할양식 말씀 열왕기하 1장 1절에서 18절 요절 3절. 제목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고 보내느냐. 그러므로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이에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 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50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사를지로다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왕이 다시 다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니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사를지로다 하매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왕이 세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낸지라. 셋째 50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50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에 50부장 둘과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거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하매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하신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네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왕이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둘째 해였더라. 아하시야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모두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하시야 왕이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었을 때 그는 겸손하게 여호와께 긍휼을 구하지 않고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 우상에게 사자를 보내어 자기의 병이 낫겠는가를 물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엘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묻느냐며 아하시야를 책망하고 그가 죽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하시야가 보낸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와서 엘리야의 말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왕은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내어 엘리야를 잡아오게 했습니다. 50부장이 산꼭대기에 앉아있는 엘리야에게 가서 왕의 말을 전했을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와 군사 50명을 살랐습니다. 이로써 엘리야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이 드러났습니다. 왕이 다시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냈을 때도 똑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왕이 세 번째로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냈을 때 50부장은 엘리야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엎드려 자기와 50명의 생명을 귀하게 여겨달라며 긍휼을 구했습니다. 이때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아하시야 왕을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엘리야는 산에서 내려와 아하시야 왕에게 가서 여호와의 심판을 전했습니다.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하시야 왕은 죽었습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심한 질병에 걸리거나 여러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우리가 긍휼을 구하며 물어야 할 대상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적용. 누구에게 묻습니까? 한마디. 여호와 하나님께.